음, 책 저기 있다.
우리 막 그때 뭐만 하면은 막 이제 막 엔딩 볼 수 있다고 막 그러지 않았었어요?
어, 요거만 이벤트 끝내면은
어, 이거 하지 않았어요, 이쪽?
저장이 안 된 거죠?
헐. 대박 사건. 또?
예, 여기 계속 그런, 그런 시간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완전히 끝, 여기서부터는 뭔가 완전히 끝내지 않으면 안 되는 분위기가 돼서.
아, 그래요?
예.
여기 되게 막 네 번 해야 되지 않아요? 귀찮은 거?
음,
음, 얘 내리고 저거 옮겨줬어야 됐죠.
그런가?
네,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안, 점프가 안 되네.
아니, 이거 거인이 옮겨야 돼요, 거인.
음,
그리고 로제가 올라갈 수 있게 저거를, 다리를 놔줘야 돼.
음. 예쁘게 만들어주고.
저 낀 거를 이용해서. 네, 그거 앞에다. 네.
됐어. 로제 던져줘야 되는구나.
로제를 집어. 로제도 밀렸어.
던져야 되는구나.
고. 오, 오, 오.
끝에 아슬아슬하게 샀다. 아, 얘 여기 올라올 수 있네?
안 됐다.
책죽, 책죽. 아, 거인이 이거 치워줘야겠구나.
네.
어, 그거 해야 될 것 같아. 에이에스 받아야 될 것 같아. 아, 근데 에이에스 받으러 갈 시간이 없어요.
저런 택배는 안 돼요?
택배 안 돼요. 나름 삼만 원 주고 에이에스 했었는데.
그럼 거기서 말해요. 에이에스인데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다고.
근데 한 육 개월 지났으니까 뭐 해결했다고 생각할 수도 있죠.
음,
제가 그간 험하게 썼다고 생각할 수도.
음. 클로버? 그런 거 없나?
응?
순서가 없나?
이거를, 아, 이거, 그거 해야겠다. 저 위로 올려야 되니까 거인이 같이 왔어야 됐어.
네.
그 다음에 로제를 내리고 거인이 다시 내리고 그 다음에 로제가 다시 타고 거인 다시 올려주고.
츄.
그러면 로제가 이 층에서 책을, 아, 요거 맞추는 거 했었는데.
맞아요. 뭐, 옆, 뭐였지?
이거 세이브 안 됐나 봐요. 요걸걸요? 이렇게?
음,
아닌가?
<laughs> 뭐를 봐가면서, 네.
네, 요, 요게, 요게 열려야 되잖아요. 아닌가? 계속 아닌가? 이러고 있어.
뭐를 보고선 똑같이 하는 것 같았는데, 순서를.
얘랑 똑같이 하면 돼요.
음, 여기에도 먹이는 거죠.
아, 첫 번째, 세 번째구나. 그럼
됐다.
최대한 조심스럽게 움직여야겠다. 아, 그 사이에 제가 그거 봤어요. 스타트렉 비욘드.
어때요? 재밌어요? 호평이 많던데.
아, 저 너무 별로던데요?
아, 그래요?
네.
음, 저는 화요일날 터널 보려고요.
아, 터널 아직 안 봤어요?
네, 보셨어요?
저 봤죠? 그때 얘기해줬잖아요, 터널.
재밌어요? 아, 그랬었나? 우리 영화 얘기 너무 많이 해가지고. 터널 얘기해 주셨었구나. 뭐라 그러셨죠?
터널 생각보다 재미없었다고.
아, 그러셨어요?
어, 어.
약간,
근데 제 친구는,
네, 너무 재밌었다고.
어, 재밌어서 두 번 보더라고요, 결국.
그러니까 저도 그 뭐냐, 같이 보기로 한 친구 친구가 너무 재밌다 그랬다고. 그래서 뭐, 아, 그것도 보고 싶은데.
음,
무슨, 누구 씨와 뭐 이상한 아이들인가?
뭐지? 누구시가 이상한.
그거 되게 책으로 원작도 되게 유명한 약간 판타지 같은 그런 거던데. 근데 그 예고편 보고 되게 보고 싶다고 생각했어요.
스타트렉은, 전 스타트렉의 가장 큰 장점이 그거였거든요.
네.
캐릭터 잘 잡는 거?
네, 근데 이번에 아니에요?
근데, 어,
그냥 컴버배치 씨가 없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 그럴 수도 있어.
뭔가 그런 것 같아요.
컴버배치 씨가, 아, 악역이 워낙, 근데,
약했어요?
너무, 악역도 약하고,
악역이 메인인데. 어, 하트 이빨 두 개? 사랑니 다 빼셨어요?
저, 예, 거의 다 뺐어요.
거의 다?
하나 남았어요, 하나.
아, 원래 네 개 다 나셨어요? 원래 두 개만 나는 거 아니에요? 아닌가?
아니요, 네 개 위아래로 다 나죠.
음, 그 사람마다 다른가 봐요.
저희 아버지는 아예 안 나셨고, 엄마는 두 개만 나셨어요.
아, 진짜 안 나는 게 좋은 것 같아.
그럼 그게 진화된 거라고 그러던데.
그러니까. 진화가 덜 됐어, 내가.
아, 하나는 뽑고 하나는 안 뽑았어요.
하나가 뼛속에서 나가지고, 이게 좀, 조금 큰, 크게 수술을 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으. 제가 추천해드릴까요, 병원?
아니요? 저 겁쟁이라서 안 하려고요.
제가 사랑니 뽑은 병원 이름이 뭔지 알아요?
뭐요?
사랑이 아프니.
아, 진짜요?
<laughs> 네. 그 사랑니 병원이거든요, 전문 병원.
어, 웃겨. 예, 예.
근데 되게 잘해요. 근데 너무 웃기지 않아요?
어, 어.
저 이름이 마음에 들어서.
이거 어떻게 했더라? 기억이 안 나네.
야, 이것도 약간 얼떨결에 우리 하다 보니까 되지 않았어요?
응.
근데 되게 쉽게 빨리 했던 것 같은데. 그 포인트를 선택해서 해야 되나? 원래 보고 똑같이 해야 되나? 아, 오늘 저녁에 샤브샤브 먹었어요.
됐다, 됐다.
어, 됐다.
샤브샤브 먹었어요?
네, 처음 가보는 데였는데 꽤 괜찮더라고요. 근데 점심을 너무 배부르게 먹고 가서 샤브, 그, 네.
어, 저는 오늘 아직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흥, 그럼 안 돼요.
아니야, 나 오늘 뭐 먹었더라?
어, 뭔가를 먹었나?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아, 뭔가 갑자기 출출한 기분이다. 먹을 거 얘기하니까 또 먹방 보고 자야겠다. 아, 간장게장 먹방을 봤는데 막 진짜 미치겠어요.
아, 진짜요?
아, 너무, 너무 먹고 싶어.
간장게장이 장난 아니야. 아, 어디 간장게장 맛있는 데 있다 그랬는데.
어, 그래요?
네.
너무 가고 싶어. 지금 약간 간장게장이랑 닭발이랑.
아, 닭, 닭발, 우리 단골 닭, 닭발집 있잖아요.
그니까요. 거기도 가야 되네. 사시미도 지금 너무 먹고 싶고 막 미쳐버리겠.
손 안 움직이고.
어디다 이렇게 걸어놓고 이렇게 해야 되나?
응,
음. 뭔가 다음 주가 되면은 제 인생이 좀 편해질까요?
응.
뭔가 지금 졸업을 앞두고 있으니까 그 졸업에 관련된 게 끝나니까
그런 일은 죽을 것 같죠.
아닐까요? 어, 네. 베타. 거인 먼저 보내봐요. 우리 로제는 허약해서. 로제 하니까 호가든 로제 생각난다. 기대하고 먹었거든요?
네,
친구가 맛있다 그래서.
네, 네.
아, 근데 진짜 제 스타일 아니었어요.
어, 저는 호가든은 제 취향이 좀 아니어가지고.
저는 그냥 맥주 괜찮거든요?
예.
근데 아, 로제는 약간 달달한 맛 나는 그런 건데 진짜 제 스타일 아니더라고요.
어,
딱 생긴 것도 일단 핑크색이었어요. 양도 엄청 작아. 막 삼백 밀리리터도 안 되는.
도수가 너무 약한 거 아니에요, 혹시?
아, 아니 맛이 인위적인 단맛이었어요. 맥주가.
그 옛날 옛날에 당신이랑 나랑,
네. 왼쪽으로 끊기길. <laughs> 앞으로. 네. 당신이랑 저.
당신이랑 나랑 그, 앱솔루트
네. 무슨 맛이었죠?
오렌지 맛.
아, 스베드카.
어, 어.
앱솔루트는 아니었어요. 스베드카였어요.
스베드카요?
네. 그게 약간 Swedish 보드카? 이런 거여가지고, 이름이, 네.
아, 그, 그게 그 뭐지? 부루펜 시럽 맛이더라고요.
아, 맞아요. 그래, 좀 그랬어요. 근데 저는 그거 토닉 타는 거보다 그냥 샷이 좋더라고요.
이거 피가 안 먹여지네. 여기다 피 먹이면 끝날 것 같은데?
아, 조채가 아닌 것 같은데. 저 장식 아니에요?
아니요, 저거 맞아요.
그래요?
왜냐면 카드 마크 다이아잖아요.
네, 여기 다이아 있잖아요, 근데. 지금 스페이드 찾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러네. 잠깐만. 이게 왕이 있는데
네.
순서가 있을 것 같은데? 아, 그러고 보니 아까 우리 하트 찾았었죠?
네.
하트 안 읽어보지 않았어요?
네, 안 읽어봤어요.
하트 한번 읽어봅시다.
컬렉션.
응. 나 지금 되게 조심스러워.
하트.
하트.
하트의 의지, 다이아에게는 이기고 싶었는데, 제길 다음엔 절대 지지 않을 테. 아, 이게 순서를 알 수 있나 봐요, 이렇게.
아, 아, 그러네.
뭐, 이번에는 꼴찌를 면한 것만 해도 다행이었다고 해두지. 한심해서 성 하나를 돌아다니지 못하겠어. 아, 네, 세 번째인가 봐요. 그 다음이 다이, 그 전에가 다이아고. 다른 것도 한번 볼까요? 클로버. 쉽지 않은 싸움이었지만 다행히도 모든 대결에서, 아, 얘가 일 등이다. 승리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
음,
이것도 평소에 단련한 성과일까요? 앞으로도 자만하지 않고 매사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것이 기사의 임무니까요. 지금 순서가 맞는 것 같은데요?
음,
드디어 싸움이 끝났다. 귀찮기 짝이 없다. 하긴, 하지만 기쁜 일도 있었다. 클로버를 때려 눕히는데 성공했다고. 꼴 좋다. 에헤이. 아니네. 다이아드가 일 등이네요.
그쵸.
약간 애매하게 써놨나, 다?
음.
다이아, 그 다음 클로버, 다음에 하트, 그 다음 스페이드인가봐요?
잠깐만요. 아, 마우스라도 잘 되던가, 이거 참 곤란하네. 그럼 일단, 클로버가 이 등이죠.
네, 다이아가 일 등이니까 두 개 자리만 바꿔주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꽂아요.
그다음에,
좋았어. 이제 스페이드 찾으러 갑시다.
스페이드가 꼴등인 거예요, 그럼?
네, 왜냐면 하트가 꼴찌는 면했다 그랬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하트는 그 자리 맞아요.
스페이드가 어디 있을까?
음, 올라가 볼까요?
네. 여기 시작점이네.
시작점에서 왼쪽으로 가면은 그냥 다른 방이죠.
예.
그러면 여기가 아니에요, 아니에요.
열 거 같은데 얘 아닌가, 진짜?
그때도 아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처음 시작했을 때 약간 농담으로 저거 아니야? 막 이랬었는데 아니었던 것 같아요. 우리 더 높은 곳까지 올라갈 수 있지 않나요? 로제 태우고?
아, 한번 올라가 볼까요?
아, 빠닌이 되는 거 아니죠?
아니에요. <laughs>
고?
그다음에 로제. 그다음에
여기는 아까 갔었던데.
음,
한 칸 더 못 올라가죠. 고.
로제를 다시 내리고.
어? 하트인데? 아까 갔던 데는?
어, 없는데 이제 엘리베이터가? 그리고 빠닌이 딱 될 각 아니에요, 저거?
그러게요. 네, 맞아요. 하트, 아, 그럼 가신데? 내려갑시다. 뭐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아, 나 알겠다. 여기에서 그거 만들어야 될 것 같아.
뭐요?
지금 우리가 스페이, 스페이드가 없는 거죠.
아, 여기서 문양을 만드는 건가?
어, 어, 어. 그런 것 같아.
한번 해봅시다. 알아드리고, 뒤집어서 하면 될 것 같아요.
스페이드가 어떻게 생겼죠?
하트 뒤집은 것처럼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건 아닌데. 하트가 됐어.
저 오늘 되게 늦게 일어났거든요?
네.
거의 두 시에 일어났어요.
네네.
근데 진짜 이상한 꿈 꿨어요.
무슨 꿈 꿨는데요?
꿈에서 남자친구랑 같이 한 잔을 하고 있었어요.
네.
근데 갑자기 친구한테 전화가 오더니, 아, 안녕하세요.
어, 잉여다 대장님 안녕하세요.
저희 이미 그거 그 뭐냐 라스트 도어 하고 왔어요. 근데 이거 자꾸 끊겨요.
지금 저희 죽을 맛이에요.
아, 스페이드 찾아야 되는데 힌트 주셔도 돼요.
스페이드 지금 만들고 있어요. 이걸 것 같아서. 그래서 꿈을 꿨는데?
아, 그랬는데 한 잔을 하고 있었는데 친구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제 제일 친한 친구한테.
네.
근데 걔도 같은 동네에서 지금 다른 남성분과 술을 마시고 있대요.
네.
근데 그분이 아, 저도 아는 사람이었나 봐요. 그 남자분이. 그랬는데 막 자기는 더 마시고 싶다고 그래서 친구가 가겠다고 했더니 그러면은 저한테 가도 되냐 그랬다는 거예요.
아, 네네. 예.
그러니까 그 남자분이 막 저도 아는 친구니까 아 그러면은 나는 리나네 가서 더 마실래 약간 이렇게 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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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내가 어 나 남자친구랑 있는데 했더니 아 상관없어 이러면서 왔나 봐요.
네.
근데 갑자기 와가지고 남자친구는 좀 취했는지 옆 테이블 가서 갑자기 엎드려서 잠을 자는 거예요.
음, 음. 아, 진짜요?
네.
예.
그래서 그 다른 남성분이 오셨어요.
네네.
그래서 거기서 제가 술을 마시는데 이제 어, 얘 남자친구 없네.
네.
근데 얘 좀 취한 것 같은데 약간 이런 필이었어요. 근데 그때 제가 딱 그러고 있다가 계산을 하겠대요.
음.
자기가 먹은 것도 없으면서.
네네.
그래서 뭔가를 바라나 봐요. 그래서 내가 아니요, 내가 할게요 하다가 그 사람이 딱 했어요.
네.
근데 그때 제가 일어나서 아, 오빠, 우리 이제 가자 이렇게 하면서 남자친구한테 한 거예요.
네네.
근데 그 사람이 완전 빡친 표정인 거예요.
아, 아.
<laughs> 그래가지고.
꿈속의 남자친구 때문에.
네. 그래서 쟤 뭐야, 내가 지금 계산했는데 갑자기 남자친구 어디서 등장해서 나가겠다는 거야? 약간 이런 상황이 된 거예요.
아, 아, 아.
그래서 막 꿈인데도 되게 미묘한 감정들이 막 뭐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하다가 어 몰라 가자 이러면서 갔어요.
네.
그래서 음주운전을 하고 집을 찾아가는 그런 개꿈이었어요.
뭐라고요?
<laughs> 왜지? 아, 되게 생생했는데
그게 학업으로 인한 스트레스로
그랬나 봐요. 그래서 운전을 하고 갔어요.
면허 있습니까?
네, 전 면허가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면허가 있는데 아, 남자친구가 길을 못 찾아서 제가 화냈더니 왜 이거 가지고 화내냐고 막 그랬나? 그리고 좀 싸웠던 것 같은데 꿈속에서. 그래서 제가 아 놔봐.
어,
근데 남자친구가 운전석 있고 제가 조수석 뒷자리에 앉았어요.
네.
약간 사모님처럼. 그래서 그렇게 앉아있다가 뭔가 아,
음. 남자친구가 아닌데? 그, 그렇게 앉으면?
그니까 그래서 내가 답답해서 아 너 일로 와 내가 운전할게 하고선 제가 다시 가가지고 운전을 하고 집에 갔다는 그런 이야기.
예.
이상하죠. 스페이드.
신기한 꿈이네. 요거인 것 같아.
오, 어 그러네요. 스페이드 있다 저기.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잉여님이 오셔갖고, 저거는 하트밖에 안 된다고 알려주셔서,
포기를 하고 옆으로 갔나요?
예. 그냥, 그러면은 이제, 쟤를 써야 될 때가 왔어요.
오, 줌만 하면 돼요.
예, 주패서?
한번 읽어볼까요? 그래도 확인 한번 하는 게 좋겠죠?
아, 맞다. 내용을 읽어봅시다.
스피드했지. 조금만 더 잘했으면 일 등이었을 텐데 막판에 지고 말았다. 페이는 그 녀석이 승부를 향한 집념이다. 나도 그를 본받아 처음부터 다시 단련해야겠다. 즉, 저 거짓말쟁이 녀석도 조금은 그를 본받으면 좋을 것을. 일지 내용까지 죄다 거짓말이지 않은가. 아, 누군가 거짓말을 했나봐요.
아, 그럼 누군가 거짓말이네?
조금만 더 잘했으면 일 등이었으니까 스페이드가 이 등인가봐요.
아, 그럼 스페이드를 이 등에 꽂고,
나머지를 조금씩 미룰까요?
이거를, 지금 제가 뭐를, 클로버를 갖고 있죠?
네. 네.
됐어. 클로버가 꼴등이었네.
오! 이런,
저희 아까 순서 대충 맞춰놨었거든요. 근데 거짓말쟁이가 있는 줄 몰랐어요.
네네. 이런 변수가.
자, 어? 투구?
어,
소대장의 투구를 얻었어요. 이걸 가지고 이제,
가지고, 저기,
이제 서구도 종료. 아, 서구가 이제 끝인가요?
어,
근데 갑자기 빠닌이 되고 막.
어, 어, 그 다시 하기.
<laughs>
어, 발 저려야죠.
발 저린다고요?
아, 지금 자세를 바꾸면은 노시그날 떨까봐.
갑자기? 어머머머머. 이런 고생. 옆으로 내려가면 된대요.
아, 옆으로? 아니, 그런 쉬운 방법이.
딸꾹.
아, 그러네. 아, 그리고 이 책은 정말 함정이었다는 거.
맞아. 근데 저런 책이 밖에 있어요.
그래요?
네. 그렇지 않았어요? 아닌가?
어, 저는 못 봤습니다.
드든.
제가 오늘 진짜 좋아하는 뮤지션이 있는데, 공연을 진짜 안 해요.
네.
공연을 해서 보고 와가지고 지금 기분이 되게 좋아요.
오, 서울분이세요?
어?
뮤지션이 서울분이 아니에요?
아니요, 서울분 맞는데 공연을 그냥 자주 안 하시죠.
공연을 자주 안 하신다고요? 그냥 앨범만 내세요?
앨범도 안 내세요. 활동을 잘 안 하세요.
아, 저런. <laughs> 혼자 작업만 하시나?
예. 아니요, 작업도 안 하시고 잘 모르, 어! 피해 기억이다. 오니, 피해 기억이라니.
오랜만에 빠밤빰.
오랜만에, 빠밤.
또 로제일까?
응, 로젠데?
빨간 눈의 로제.
박주희랑 놀고 있는데 박주희가 뇌를 파먹는 것 같아요.
아, 꺄, 좋아, 좋아. 아름다운 기억인데요?
그러니까.
약간 라스트 도어인 줄.
그러니까.
새 나왔어.